여기는 Ha-Im 렛미 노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쯔양은 대한민국의 먹방 전문 인터넷 방송인이며 먹는 음식의 양이 많으면서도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유명하다. 유튜브에서 눈에 띄는 성장세를 기록하며 지상파를 비롯한 각종 방송 등에도 활발히 출연하고 있습니다. 스물한 살이던 이천십팔 년부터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방송명 쯔양은 본명 박정원의 앞초성을 딴 지으지응에서 어울리는 이름을 찾다가 지양, 지용 이러던 중 쯔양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쯔양이라는 이름과 말투 때문에 중화권 사람으로 많은 오해를 받았습니다. 먹는 양과 다르게 몸집이 작고 채소를 싫어하며 매운 것, 오이도 못 먹는다. 케첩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영어에 약하다. 영어로 된 닉네임이 별풍선을 쏘면 읽기 어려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먹방을 시작하기 전 음료수를 컵에 콸콸콸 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를 보고 사람들은 주유, 쯔유소라고 한다. 여러 음료수 중에서도 주로 아침에 사과와 초록 매실을 선호합니다. 만화 애니메이션학과를 나왔다. 그래서 그림을 매우 잘 그립니다. 수상 이력으로는 이천십구 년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대상 먹방 쿡방 부문 비제이 대상, 이천십구 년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대상 신인상, 이천십구 년 제이십칠 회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 예능 부문 신인상 영상, 이천이십 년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대상 먹방 쿡방 부문 비제이 대상. 방송을 시작한 후 단기간에 구독자가 비교적 빠르게 늘어난 편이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육일 유튜브 십만 명 감사 영상을 올린 후 정확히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팔일 십이 일 만에 구독자가 구만 명이 늘어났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월 육일 구독자 수는 이백육십육, 삼백구십구 명으로 구 일 만에 칠만 명 가까이 늘어났다. 이후 두 달도 채 되지 않아 구독자가 삼십만 명 이상 늘어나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 구독자 수는 칠백팔십일, 오백이십팔 명에 도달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칠일 구독자 수는 팔백팔십육, 삼백칠십일 명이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일 구독자 수는 구백이, 육백삼십이 명이었으며 유월 사일 오후 십일 시 십일 분부로 구독자 백만 명을 돌파했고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에 구독자 수 이백만 명에 도달했다. 유월 십이일 이백오십만 명을 넘었다. 일월 초에 삼백만 명을 달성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현재 구백만 명을 달성했다. 웬만한 인터넷 방송인 대부분이 도전했다가 실패했다는 신대방 온정대왕 돈가스를 십팔 분대에 성공시킨 인터넷 방송인 중 한 명이다. 본인 말로는 돈가스를 다 먹고도 배부르진 않았다고 한다. 이후에는 디진다 돈가스에도 십칠 분대에 성공했으나 하필 도전에 실패할까봐 도전하지 않고 제값을 주고 주문한 것이라 기록으로 인정받지는 못했다. 때문에 도전으로 먹지 않은 걸 후회하기도 했다. 은퇴 선언 후 모든 영상이 삭제되었었다.
복귀 선언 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오후 구 시쯤 삭제했던 영상들 아흔 개가량이 다시 업로드되었다. 시청자들 사이에서 눈썹이 특이하게 움직인다는 말도 간혹 나온다. 맛있는 걸 먹을 때 팔자 눈썹이 된다. 왼손잡이인 것 같지만 좌우반전으로 찍힌 것이라 그렇게 보이는 것이며 실제로는 오른손잡이이다. 쯔양은 인터넷 방송 데뷔 후 약 오십 일 정도 지난 후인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 생애 처음으로 합동 방송을 했는데 그 합동 방송의 주인공은 하이트 스파키즈 및 씨제이 엔투스 소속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 출신 비제이인 이경민이다. 이는 이경민이 같은 해 십이월 사일 파트너 비제이 선정 이후 처음으로 진행한 합동 방송이기도 하다. 이경민이 쯔양의 유튜브를 보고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스타일이어서 섭외를 진행했다고 하며 당시 토끼해나의 추천이 있어 쯔양의 유튜브를 보게 되었다는 이경민의 후기도 전해진다. 인터넷 방송인 남순과의 푸드파이트에서 볶음 너구리 컵라면 열 개를 육 분 오십이 초에 성공시키면서 무난하게 승리했다. 토종 한국인이지만 쯔양이라는 중국풍의 닉네임 때문인지 종종 중국인이나 화교 또는 조선족이 아니냐는 의심을 자주 받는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유튜브 국가별 시청자 통계를 보면 중화권 시청 비율이 전체의 십 퍼센트가량이나 된다. 참고로 닉네임을 지은 유래는 자신의 본명의 초성인 지으지응을 대충 빠르게 읽다 보니 쯔양이 되었다고 한다. 라면 열여덟 개 먹방 영상이 인기를 타면서 구독자 수가 더욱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요즘엔 라면, 햄버거 먹는 개수로 먹방 능력을 가늠하기도 하는데 이런 놀라운 먹방 능력으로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놀랍다는 반응이 많다. 복귀 이후엔 라면 이십 봉지 먹방에 성공했다. 기록을 경신하냐는 채팅을 보고 못할 거라고 대답하더니 가볍게 성공해버렸다. 최근 상록보육원에 월 삼백만 원씩 정기 후원하기로 한 사실이 유튜브를 통해 알려지면서 인성 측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육일 백만 감사 영상에서 저소득층 암 환자를 위해 국립암센터에 일억만 원을 기부했다는 사실을 밝혔다. 병상에서 단조로운 환자식을 먹으며 쯔양의 방송으로 대리만족하는 구독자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댓글을 읽게 되었고 병원에서 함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같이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았다고 한다. 기부와 함께 병원에서 환자식을 먹는 영상을 올렸다. 방송 중 시청자가 별풍선 백구 개를 쏘면 왈, 왈 하며 개 짖는 소리를 흉내낸다. 굉장히 덜렁거린다. 이걸 보고 구독자분들은 쯔양이 쯔양했다고 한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는 팬들과 인천 부평소방서를 찾아 추석에도 집에 가지 못하는 소방관들을 위해 명절 음식 삼십오 인분을 만들어주기도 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이일 방송된 미운 우리 새끼 백오십칠 회에서 김희철에 의해 언급된 바 있다. 이천십구 년 시월경 쯔양한테 물어보기 곤란한 부분을 생방송에서 직접 물어봤다가 블락당한 시청자의 사연이 캡처되어서 각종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와서 큰 인기를 끌었다.
게다가 생방송에서 해당 시청자가 블락당하는 광경을 직접 지켜봤던 다른 시청자들까지 속속이 댓글에 나타나서 증언을 더해주어서 큰 웃음을 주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오일 마이리틀 텔레비전 V 생방송에 출연하면서 아프리카티비의 경쟁사인 트위치 시청자들에게도 모습을 비추었다. 이후에도 계속 마리텔에 출연하며 장영란과 함께 김구라 방 고정 게스트로 자리를 잡았다. 이천십구 년 시월 초에 뉴욕을 방문했고 양키 스타디움에도 엠엘비 사무국에 의해 초청받았다. 뉴욕에 있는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본점에서 혼자 스테이크를 사 인분 먹방했는데 이날 주문한 걸 다 합치면 무려 오백오십삼 달러, 한화로 약 육십칠만 원 어치라고 한다. 레스토랑 회장인 울프강 즈위너와 그 일가족들과 함께 기념사진까지 촬영했다. 일 시간 반에 걸쳐 결국 스테이크를 전부 먹어치운 쯔양을 보고 울프강 직원들 모두 박수를 보내고 하이파이브를 하며 경의를 표했다. 십오 년 동안 근무했는데 이렇게 많이 먹는 사람은 처음이라고 놀라워했다. 유튜브 해당 방송 회차. 그런데 이 영상이 업로드된 후에 영어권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졌는지 그 이후의 영상들의 댓글란에 영어 댓글이 다수 보이게 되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초에 생애 첫 차 피아트 중고차를 구입했다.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 이십삼 년 케이엠 천칠백오십만 원에 구입. 구입 과정에 엄청나게 뚜벅이, 훈수충들이 채창에서 키배를 벌이고 급기야 엄크로 급하게 방종을 할 수밖에 없었다. 어쨌든 피아트로 구입하고 차 안에서 맥도날드 먹방을 했다. 그런데 나중에 한 방송에서는 드림카는 페라리라고 했다. 놀면 뭐하니? 닥터유 특집에서 지나가는 장면으로 등장하는데 자막으로 개인 방송을 하는 고객까지? 가나갖고 모자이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티즌들은 단박에 알아차렸다. 유재석도 보자마자 쯔양이라고 알아봤다. 이후 다음 편에서 유재석과 박명수의 치킨들을 본인 생방송에서 먹었는데 양념이 너무 짜다는 평을 남겼다. 생방송을 보던 유재석과 박명수는 미안한 마음으로 영상 편지를 남겼다. 아프리카티비 게시판으로 생방송 시작 시간과 결방 공지를 항상 알린다. 간혹 이벤트가 열릴 때도 게시판에 관련 공지를 쓴다. 생방송마다 탑이 언급 및 하루에 얼마나 똥 누러 가냐고 질문하는 빌런들이 있는데 매니저가 가차없이 제재를 가한다. 위와 같은 질문을 하면 채팅금지나 강퇴를 당하니 주의하면서 채팅에 참여하도록 하자. 트레이너 숀리와 함께한 인바디 검사에서 놀랍게도 체지방이 표준 이하로 나와서 숀리와 제작진을 놀라게 했다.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잠시 아프리카티비 생방송을 중단했었다. 인터넷 방송 시작 이후 매주 거의 쉬지 않고 라이브와 방송, 광고 스케줄 소화 때문에 컨디션이 떨어져 가던 몸이 한계에 이르렀던 것 같다. 오월 이십오일 짧은 소통 방송으로 아프리카티비 생방송을 재개했다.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 건강검진 결과 전부 정상이며 위 크기도 남들과 차이 없는 보통 크기라고 밝혀졌다.
다만 비타민 D가 낮은데 집순이라 햇빛을 너무 안 봐서 그렇다고. 이십오 추가로 댓글을 통해 평소 소화가 빠른 편이라고 밝혔다. 백제 멸치맛 쌀국수 광고에서 내가 쯔양도 아니고 어떻게 다 먹어요? 라고 언급되었다. 네이버 웹툰 연애혁명 삼백팔 화에서 카메오로 출연하였다. 휴대전화는 갤럭시 에스 이십 얼트라 코스믹 그레이. 통신사는 케이티이다.